네, 세븐 데이즈 투 다리 부러진 데이. 아, 우선 다리부터 고치러 갈게요. <laughs> 아, 오늘 지난번, 지난번 방송 분량 편집을 제가 다 했어요. 아, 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편집을 다 하는 바람에 어, 다음 편 플레이하러 지금 잠깐 켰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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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책 읽었지, 참. 아니, 읽었대. 책 이거 저번에 얻었죠. 은닉. 소음이 나지 않아. 그래, 나 신발 잠깐 볼게요. 얘가 훨씬 좋죠, 신발. 이동성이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떨어져. 하... 그래도 어떻게 읽어야지. 읽는데, 어, 나 오늘 왜 이러지? 신어야지. <laughs> 이거 신을게요. 좀 더 느려지겠지만, 어, 몸은 더 튼튼해져. 너 들어와. 독비지, 너. 아유, 좋아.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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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팝. 됐어. 뒤돌아보지 말고요. 제가 편집할 때 알아채버렸어요. 저기 조회상점, 와, 다리 부러진 거랑 이 자전거 페달 젓는 건 상관이 없나 봐요. 빨리 저을 수가 있네. 아니, 나 이 감염이 왜 이렇게 늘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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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른 먹어. 와, 이게 뭐하는 짓이야. 그래, 저, 저기, 저기 조엘 상점 내 화학 실험대가 멀쩡한 게 있더라고요. 어, 나 그거 보면서 기억해 둘게 해놓고 까먹었어. 거기 얼른 가서 다리부터 고칠게요. 잠깐, 나 무릎 이건 뭐야? 찰과상. 어, 치료됐다고? 팔. 알았어. 아, 이거 강공격 하면 안 되겠네. 톡톡 때려야 되겠네, 이거. 보자. 톡. 보자. 톡. 좋아. 톡톡이로도 이제 잘 죽이죠. 아, 잠깐, 잠깐, 잠깐. 질러 갔어야지. 어, 너 신입. 신병 뒤에 있잖아, 뒤에. 아이, 멍청아, 뒤에 있잖아. 아니, 뒤에 있다고. <laughs> 여기 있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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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식아.
다음 우울. 좋아. 이 집 바로 뒤죠. 조엘 상점. 아주 좋았어. 아니, 여기 웬 작업대가. 잠깐 있어봐. 너 뭐야? 새 거야, 헌 거야? 아, 아니, 아니. 봐봐. 삽 들었지, 너? 렌치를 주네. <laughs> 모두 내놔. 내놔, 내놔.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갔어? 아니, 이거 왜. 아니, 이보세요. 아니, 모드를. 아니, 모드, 모드 빼야지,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안 빠져, 이거? 변경하기 있네. 아, 나 오늘 진짜 왜 이러지? 변경. 집어넣어. 됐어, 이거 얼른 퍼뜩. 퍼뜩 뜯어가입시다. 트위치 계정을, 아, 까먹으셨어요. <laughs> 어, 그래서 트위치를 접었다가 다시 오셨어요. 아, 저런. 트수에서 벗어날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었는데. 안타깝네요. 아니, 아니, 너 있어봐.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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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좋아. 그나저나 나 저희, 저기 다리 부러진 거 고치면 지금 한 시간 삼십 분이거든요. 아니야, 나 지금 자전거 페달 전력으로 이거, 아, 시간 늘어나네, 이것도. 아, 살살 갈게요. 이쪽으로. 도베르만 안 오겠지. 어, 열한 시인데 올 리가 없지. 자, 다음 우울. 어, 제가 이제 더 이상 우울하지 않아요. 어, 이 다리만 고치면 신나게 갈게요. 얼른 가자, 가자, 얼른 가자. 어, 저, 저, 얼른, 퍼뜩 저. 아, 나 올 때 이거 또 까먹었다. 어, 물을 한번 떠왔어야 되는데 이거 또 까먹어버렸네. 온 김에 고기는 많어. 됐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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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새 거거든요. 저 화학 실험대. 어, 어, 나 다리 고칠 수 있어. 어, 가자. 가자, <laughs> 가자, 가자. 됐다. 풀. 됐다. 이 몇 개나 만들 수, 어, 왜 못 만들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놀래라. 어, 서른 개만 만들어. 몇 분 걸려? 와, 됐다. 됐다, 됐다.
아니야, 하나 만들면 다리 고치고 갈게요. 고기나 먹어. 아이, 좋아. 지금 고칠 게 많죠? 야구방망이도 고쳐야 되고, 어, 렌치도 고쳐야 돼. 그리고 오늘 이거나 찾으러 갈까요? 그래. 그거 좋겠죠? 아주 좋은 생각이죠? 됐어, 드디어. <laughs> 드디어. 너 분해 빨리 해라, 너. 오 초, 사 초, 밥 먹어. 물 더 마셔. 아, 나 물이 없네. 물 끓여야 되겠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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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됐어요. 나 고쳤어. 몇 분이야? 삼십삼 분? <gasps> 삼십, 삼십삼 분? 전력 질주는 회복 속도를 또 늦춰. 점프랑 또 못해. 오늘 블러드문은요, 아, 어딘가에 짱 박혀야 되겠어요. 음, 이, 이런, 이런, 어, 컨트롤러. 이거 전력 질주 살짝살짝 하면 시간 안 늘어나거든요.
We sell only the best merchandise.
좋았어. 볼트 안 팔아? 이거 뭐야? 강철 창 부품 팔어. 돈 팔고요. 아, 또 팔 거 없죠. 살게, 아니, 이거 뭐야? 나 두 칸. 아, 이거 하나밖에 없어. 이거 물품 바뀐 건가요, 이거? 단열안감, 군용 갑옷 도면, 철제 소방 도끼. 아, 왜 이렇게 비싸? 아, 아저씨 이거 허른 거 좀 없는겨. 허른 거, 허른 거. 어, 왜 이렇게 비싸노? 기술 중독자 필요 없죠? 패딩 후드. 어, 나 뭐 입고 있어?
I thank you, kind sir.
잠깐만요. 패딩 후드. 이거 살만하죠? 굉장히 살만해. 이거 샀어. 어, 사냥용 라이플 필요 없어. 실과 바늘 일 권 필요 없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필요 없어. 깜빡깜빡 영약. 이건 여전히 비싸네요. 아, 나 살거, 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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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이거 양식 아닙니까 이거? 자연산 맞는겨? 천이백칠십육 원 철제 소방 도끼 삽시다. 아, 좋아. 이제 없어.
Great doing business with you.
가자고요.
Come back and tell your friends.
그러면 이거 도끼 더, 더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변경 어디 갔어? 와, 나 오늘 이거 아이템 이게 조작을 잘 못하겠네요. 안 보여, 잘.
왜 이럴까요? 이거 갈어. 이거 얼마냐? 십칠 원. 갈어. 변경하기. 됐어. 가벼운 모자를 얻었어요. 그리고 도끼도 얻었어요. 얘는 놔둬야 돼. 버리질 못해요. 그러면 일 번, 이 번. 됐어. 나무 둔기. 나중에 또 자, 다시 제작하면 되죠. 갈어. 그래서 일 번, 이 번. 이렇게 이렇게 삽 넣어두고 너 한 자리 차지해라. 됐죠? 이거 갈고 갈고. 이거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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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됐어. 출동. 아직 달리면 안 돼요. 어, 풀 몇 개. 좋았어. 이거 다 만들어. 다 만들어. 천조각. 이거 왜 못 만들어? 이거 만드는 거 왜 어디 갔어 이거? 이거 못 만들어요. 왜? 만들어. 됐다. 너 잠깐 있어봐라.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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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봐봐. 야, 이제 톡톡이로도 머리가 뻥뻥 터지네. 여기 뭐 안 들어있죠? 좋아. 여기서 물을 좀 끓여야 되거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물 몇 개? 스무 개 끓여. 고기도 좀 구워두면 안 되겠죠? 이건 나중에 가서 먹어야 돼. 지도나 봅시다. 이거 쓸데없는 거 넣어두고요. 나 가져갈 건 없죠? 얘 한번 보자. 그래. 뭐가 필요해? 왜 잠겼을까? 나 강철 다 만들 수 있다고 했, 하지 않았나요? 이거 스킬에서? 어디 갔어? 이거 육구 어디 갔어? 그래. 곡괭이 등 강철 도구를 모두 제작할 수 있게 됩니다. 라고 돼 있는데 못 만드나 봐요. 강철. 잠겼죠? 거짓말했어. 이봐, 잠겼어. 이거 못 만드나 봐. ratchet 이거 뭐야? 렌치보다 한 단계 높은 건가? 그래 보이죠? 뭐야, 누구야? 이거 어디서 어디서 이렇게 울부짖어 지금. 아, 넣어두고 넣어두고. 단조철 가지고 다녀야 되고, 얘 가지고 다녀야 되고, 다 가지고 다녀야 되고, 어, 얘도 가지고 다녀야 되고, 가죽도 가지고 다녀야 되고, 얘는 물 뜨면 되고, 너 들어가고, 돈 가지고 다녀야 되고. 와, 이렇게 많이 들고 다녀야 돼? 철 절반. 좋았어. 지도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 신의 축복이 함께 하기를. 제니퍼.
일 점 이 킬로미터예요. 아, 서쪽인데. 괜찮죠? 서쪽이면. 되게 괜찮죠? 이제 세 개 끌었어. 물이. 있어봐. 이거 어디 갔어? 수리킷. 너 즐겨찾기 하고. 두 개. 어, 아니야. 얘 좀 만들어 둘게요. 어, 급할 때 이거 없으면 이거 언제 만들어서 쓰겠어요. 됐어. 바로 출발합시다. 저기 보물 있는 곳 근처까지. 좋았어. <laughs> 너였구나. 들어와. 톡톡이 맛을 톡톡이 보여주지. 톡톡 톡톡. 좋아. 신나게 간다고 했으니까 신나게 가야죠. 어, 신나. 신나, 신나. 나 꿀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좋았어요. 저기가 강 건너편이란 말이에요. 이쪽 길로. 어, 날씨 좋다. 이거 오랜만이죠? 되게 좋네. 십팔 시면 지금 블러드문 준비를, 대비를 해야 될 텐데 어떡할까요? 음, 어디 저 집, 저, 저런 집에 들어가면, 아, 블러드문 버티고 나면 또 털어야 되죠. 음, 이게 있네. <laughs> 부비트랩. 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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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좋아. 어, 좋아요. 좋습니다. 어, 오늘 밤은 부비트랩. 잠깐 음악 꺼봐. 음, 이야, 이뻐, 이뻐. 아, 아, <laughs> 아, 아, 아. 아, 넌 항상 여기 있, 있는 애구나. 좋아. 좀비 몰릴 텐데요. 소리 듣고. 뭐 팔까? 유카즙 스무디. 아, 이거 레시피 좀 얻었으면 좋겠어요. 음, 되게 좋아, 이거.
그냥 육화즙도 꽤 괜찮네요. 잠깐, 누구야? 블러드문 대비부터 할까요? 이거 천이지, 이거. 어, 천 쪼가리였어. 와, 나 도끼. 참, 맞다. 도끼. 도끼 생겼죠, 나. 와. <laughs> 나 도끼 있어. 아주 좋아. 도끼가 있어. 여기서 할까요? 얘 여기까지 올라오네. 음, 그럼 여기다가 만들면, 아니야. 불안해. 불안, 불안해. 뭔가 이미 만들어진 걸 내가 이용했으면 좋겠는데요. 잘 없죠, 그런 게. 여기다 합시다. 어, 늘 하던 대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좋아. 이거 어디 갔어? 렌치로 이거 고쳐지나 혹시? 안 되죠. 렌치는 그런 기능이 없지. 업그레이드 하고, 너도 하고. 보자. 얘까지 하자. 어, 좋아. 그리고 됐어요. 여기서 톡톡톡 톡톡톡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이러면 자동적으로 플랜. 오, 좋아. 이렇게. 어, 되게 좋아. 뭐야 얘들. 아니, 이 늦은 시간에 찾아오면 니들 어떡하냐. 들어와봐. 얼른 와. 톡톡이 보여주지. 톡톡 톡톡톡 톡톡톡. 얘들 빨리 처리하지 않으면 블러드문 좀비로 다 변신할 텐데. 톡톡 톡톡 톡톡톡. 아유, 빤스 빤스 좀 빤스 좀. 됐어. 저놈은 대가리 안 맞았어. 아, 일어나봐. 대가리 좋았어. 배 맞은 것 같은데, 어, 대가리라 하자고요 그냥. 자, 이걸 수리를 해두고요. 음, 한 번쯤 더 부서질 거란 말이에요. 물 먹고 얘를 만들어 둬야 되겠다. 어, 만들자. 붕대 두 개 더 제작. 그리고 나 익기 전에 꿀 챙겨 먹고요. 좋았어. 음악 끊어. 괜찮겠죠? <laughs> 어, 괜, 괜찮겠죠? 얘를 좀 바, 바꿀까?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아니야, 아니야. 바꾸지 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 시작. 신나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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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올라와봐. 그만이. 아, 또 하필 손이 또 안다.
어, 근데 좀비가 여길 안 와요. 어? 이게 무슨 조화일까? 왜 안 올까? 왜 도베르만만 올라와? 좋죠. 이거 되게 좋죠. 이러면. 대가리 자식아. 화살내놔. 되게 좋죠. 이러면. 어, 하루쯤은, 하루쯤은 쉬, 아니, 얘들 옥상으로 올라오나? 설마. 여기, 여기로 와? 잠깐, 그럼 플랜. <laughs> 어, 어, 하나, 하나쯤 더, 어, 하나쯤 더 세워둬도 괜찮지. 왔, 왔나봐, 왔나봐, 왔나봐. 아니지, 너 옥상 사는 애지. 그래. 타지마. 됐다. 아, 여기 못 올라가? 잠깐. 아, 못 올라간다. <laughs> 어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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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나 왜 그러냐? 여기서 이렇게. 어, 와, 올라왔어. 음, 그럼 여기서 해야겠죠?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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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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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톡톡이 톡톡톡. 좋아, 하자. <laughs> 뭐야, 여기 천연 함정이 있었잖아. 와, 뭐야, 이거. 괜히 썼네, 이거. 아유. 들어와, 일어나. 톡톡이 맛을 보여준다, 내가. 톡톡톡, 톡톡톡, 톡톡톡톡, 톡톡톡. <laughs> 와, 미쳤다, 이거. 와. 이야, 뭐야, 이게. <laughs> 와, 어이, 좋아. 달려오세요, 얼른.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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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 어, 이러면 경찰 좀비랑 독수리만 신경 쓰면 돼. 아주 좋아. 강공격, 자식아. 어, 내가, 어, 팔이 부러지는 바람에 내가 강공격을 안 하고 있었는데, 다 붙었죠, 지금. 강공격. 물 마셔. 아주 좋았어. 너 누구야? 왜 그렇게 멋있게 서 있어? 와, 저놈 저 후비죠, 후비.
펴. 아, 안 맞았어. 어, 어우, 저런. 일어나, 얼른. 팍. 팍, 팍. 어어어, 개구리, 개구리. 와우, 와우. 자식아, 자식아, 이놈 자식아. 이놈, 이놈 자식. 이놈, 이놈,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어. 어디라고 올라와, 여기가. 자, 어, 모험은 하지 않겠습니다. 얘들 다른 길을 찾았나, 설마? 잠깐, 잠깐, 뭔가 불안하죠? 다른 길을 찾을 리가 없지, 니들이. 어. 아유, 자식아. 얼른 와. 지금. <laughs> 너도 와. 지금. <laughs> 이거 강철 부품이야, 뭐야, 이거. 좋았어. 이거 몇 개씩 들어가나 볼까요? 도면이 있어야 해제가 되네. 어, 왔다. 왔어, 왔어. 어디야? 경찰이었어. 어, 여기 좁아 보이는데 경찰 올라올 수 있을까요? 되게 좁을 텐데, 여기. 너 뭐하냐, 너? 빠! 놓쳤어. 와, 온다, 온다, 온다. 오셨어. 오셨어요. 경찰, 봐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좋아. 내려가. 너 어디라고 올라와? 다음 거. 너 다시, 다시 하자, 다시. 아. 아니, 얘들 낙하 데미지가 있는 것 같죠? 어, 앞만 봐도 그래 보여요, 지금. 좀비가. 아유, 아가씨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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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어, 또 왔어. 무빙 자식아, 무빙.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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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좋아. 장전하고. 뭐, 뭐, 뭐. 두 시 이십이 분. 음, 자루도 꽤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 블러드문 성공. 야, 여기 평생 해도 되겠다. 평생 진짜. 개구리 왔어. 개구리 왔어요. 개구리, 개구리. 아유, 이 자식아. 진짜 여기 평생 해도 되겠다. 와, 우와. 어이, 빡대가리들. 아유, 아유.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와, 얼른 와. 맞고 가. <laughs> 야, 여기 분명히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단 말이에요. 와, 너무 좋다.
어, 이 세븐 데이즈 투 다이 알파 십구 어려우신 분들 이거 이거 블러드문에 여기 부비트랩 보세요. 와, 이런 데가 또 없네. 너무 좋아. <laughs> 빡 자식아. 신병이면 신병답게. 어, 어이 자식아. 끝났죠? 사십 분만 버티면 돼. 그래도 노래는 들어야지. 좋아, 좋아. 아우, 대가리. 이거 이거 어 뚜껑 쓴 애들 너무 싫어. 죽었어? 죽었나봐. 보자. 아, 이제 잘 안 맞네요. 자루 하나 추가. 하나 더 줘. 하나 더 줘. 잠깐 까먹기 전에 꿀단지 하나 빨고요. 음악 꺼봐. 와, 여기 되게 되게 불안한 소리가 나죠. 아, 끝났어. 아, 끝나버렸어. 괜히 이거 블럭만 썼죠. 판석 블럭만 괜히 괜히 썼잖아. 너 때문에. 자루부터 깔게요. 도베르만이 제일, 아, 이거네. 도베르만은 사다리를 못 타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었던 거네. 아우, 저런, 어떡해. 다리 괜찮아? 좋아. 이건 뭐야? 좋아. 물 마셔. 어디야? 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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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눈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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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눈깔, 눈깔. 이쁘게 떠, 이쁘게. 마지막, 와, 꽝 없어요. 어, 근데 들어있는 건 꽝이야. 아유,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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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한 마리 더 있어. 꽝, 꽝, 꽝. <laughs> 다 죽였어. 아니야, 있었네. 어, 아직 있네, 이거. 톡톡이. 톡톡톡. 톡토로 톡톡톡. 저놈은 기다리면 올 거예요. 부비트랩이나 털자고요. 지금! 좋았어! 샥샥. 신나게 털어.
여기 내부는 뭐 별거 없을 거예요. 아우, 좋아. 와, 도끼. <laughs> 냉장고 뭐 들었어? 뭐 있어 여기? 다 내놔. 왔어. 턱, 턱, 턱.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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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또 와. 턱, 너 팔 하나 어쨌어? 저런. 어, 저런. 저런. 아, 물을 왜 이렇게 많이 줄까? 냄비 나왔죠? 냄비를 하나, 어, keeping 해둘게요. 나중에 저기 조엘 상점 가면 앞마당에 내가 차려놓은 거 있죠? 거기 하나 집어넣자고요. 좋아, 좋은 거 나왔어. 엄청난 음료가 나왔네. 아주 좋아.